예, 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 8시부터 저 해운대에서 뭐 드론 날리고 지금 뭐 행사하는가 본데, 또 저 폭죽 소리 엄청 크네요. 지금 이제 제가 이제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저 이난희 머니퀸을 사칭하는 사기꾼들이 지금 등장을 해서 지금 여러분들이 피해를 보고 계신 것 같은데요. 반드시 여기를 읽어 보십시오. 여기를 딱 들으시고요. 지금 피해자가 자꾸 속출하고 있거든요. 우리 유료 회원님도 지금 당했는데, 어제 제가 라이브에서 여기 어떤 사람이 와가지고 그 사람도 당했는데, 그 사람은 제가, 그죠? 이 전화위복인 줄 아는 거예요. 이 전화위복이라는 사람이 저를 사칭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여러분들의 피 같은 소중한 돈을 뺏어가는 것 같거든요. 지금 9월 18일 날 첫 번째로 여기 이 사람들의 사기가 발각이 됐단 말이에요. 우리 유료회원님이 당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회사에서 보면은 철저하게 이 여기 사칭 사기 피해 주의에 대해서 올려놨단 말이에요. 여기. 여러분들 이것도 안 보고 지금 만약에 여러분들 저를 사칭하는 사람이 있으면 무조건 신고하세요. 아시겠죠? 저는 얼굴이 알려져 있고 TV도 출연하고 하는데 제가 그렇게 사기를 치면 금방 잡혀갈 텐데 제가 바보가 아니고서 그런 짓을 하겠습니까? 하자마자 잡혀가는데. 그래요, 안 그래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저를 사칭하고 있으면 의심스럽다면 무조건 여기 신고하세요. 금융감독원에 신고해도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뭐냐, 여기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지금 여러분들이 당하는 거 1대1 채팅 절대 하지 않습니다. 오픈 톡방에서 금전 요구 절대 안 합니다. 뭐 비상장 주식 코인 절대 이런 거 안 합니다. 아시겠죠? 사실 그러면 대표님 이 유료 카톡방이 있지 않나요? 있지요. 있지만 그 활용 안 한다니까요. 그냥 뭐 친목 도모 이런 거지 거기서 종목을 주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유료 가입을 하면은 그 유료 지금 이데일리온에서 제가 하고 있는 이 카톡방이 회사 법인폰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그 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거기에는 회사의 많은 담당자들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절대 이런 행위를 할 수가 없습니다. 아시겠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정신 바짝 차리고 지금 보통 도용하는 게 이난희 전문가입니다. 요거 도용 많이 하고요. 요 사진에 요거 푸사 요거 많이 도용하고 요는 책 같은 것도 많이 도용을 해요. 그러니까 무조건 저라고 하면 제가 아닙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절대 속지 말라는 겁니다. 괜히 속아가지고 또 저를 오해해가지고, 그죠? 지금 제가 계속 올려드리고 있잖아요. 지금 제가 너무 속이 상해가지고 어제 왜 자꾸 저를 사칭하고, 이게 한두 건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번에는 발각됐을 때는 한 분의 그걸로 끝났는데 지금은 계속 늘어나고 있는 거예요. 이 전화위복이라는 이 사람이 아주 능청스럽게 이난희 대표입니다 하고 그렇게 카톡을 하더라니까요. 그걸 제 증거를 보냈잖아요. 그죠? 조심하시고. 자, 이제 여기 일정, 그 다음에 이제 유전자 가입 관련한 종목들도 어떻게 확산이 되는가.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지금 뭐냐면은, 어디가, 총선. 그죠? 지금 정치 관련한 이 총선이 내년 4월 10일이거든요. 여기 일정을 잘 보셔야 돼요. 이거 총선 관련한 종목들을 하시는 분은. 지금 보면은 이 총선 관련한 종목 중에서 가장 대표적으로 많이 움직이는 게 지금 뭡니까? 한동훈 법무부 장관 관련한 종목이잖아. 그죠? 근데 그 한동훈, 보통 이제 한동훈 법무부 장관 같은 관련한 종목들이 뭐로 움직이느냐면은 전부 다 인맥, 지연, 학연 이런 거거든요. 직접적으로 뭐 그 사람과의 어떤 관계가 어떻는지는 그건 아무도 모르죠. 그렇잖아. 그죠? 근데 현재 그렇게 움직이고 있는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왜 잘 보셔야 되느냐? 현재 한동훈 법무부 장관은 공직에 있단 말이에요. 공직에. 근데 이분이 총선에 참여하려면은 이 공직에서 선거일 90일 전에 사퇴를 해야만 출마 가능하단 말이에요. 그러면 1월 11일 전까지, 그죠? 1월 11일까지 사퇴를 해야 총선에 나올 수 있는데, 만약에 총선에 안 나온다면 어떻게 될까요? 주가가 상승했다가 하락할 수 있고, 하락했다가 또 다음 대선을 겨냥할 수가 있겠지만은 여튼 충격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이 일정표를 잘 봐야 된단 말이에요. 한동훈 법무부 장관 관련한 종목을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죠? 1월 11일 이전에 공직에서 사퇴를 했을 때 총선에 나오는 거고, 만약에 사퇴를 하지 않는다 하면 주가가 상승했다면 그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 일정표를 보면은 2023년 12월 12일에 예비 후보자 등록 신청을 시작하고요. 2024년 1월 11일, 요 1월 11일을 잘 기억하고 계셔야 된다는 거예요. 나머지는 상관없어요. 한동훈 관련한 종목을 하시는 분들은. 그 외에도 뭐 다른 지금 보면은 뭐 신당, 그죠? 이준석 관련한 종목 이런 거 있는데, 그런 건 나중에 이제 제가 다음 코너에서 말씀을 드리고, 현재 가장 중요한 이 일정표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한동훈 법무부 장관의 그 일정표다. 그래서 제가 이게 올려드렸으니까 참고하시고, 내년 3월 21일에서 20일 사이 후보자 등록을 하고, 그죠? 28일부터 선거운동하고 4월 10일 날 총선 본투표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 일정표를 대선 테마를 하시는 분들, 총선 관련한 요는 정치 관련한 테마를 움직이시는 분들은 저 일정표를 반드시 체크해야 된다. 특히 뭐 한동훈 관련한 요런 종목들로 움직이시는 분들은 언제라고 했죠? 1월 11일입니다. 아시겠죠? 요즘은 30%짜리 하나 맞으면 정신이 번쩍 든다고요. 아시겠죠? 예. 자, 요는 일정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